두드려라. 채워질 것이다. 깔끔하게, 촘촘하게, 풍성하게. 1초 만에 빈틈을 채우다. 더마클라센 리얼 헤어 커버 쿠션. 젤리 제형 3D binding 텍스처로 가루날림 다운, 묻어남 다운. 오랜 시간 깔끔하게 착붙. 헤어 커버 쿠션과 환상의 조합. 쫀쫀한 다이아몬드 퍼프, 최적의 커버로 감쪽같이 커버. 파우더의 한 겹 한 겹 일명 triple 코팅으로 두드리는 순간 지속력 good, 발색 good, 볼륨 good. 11가지의 black food와 6가지 자연유래 오일, 4가지 특허 성분, 그리고 모발 유사 단백질 구성 성분으로 풍부한 영양감. Real quick, real easy, real 1초. 작은 얼굴 동안이 되는 지름길. 더마클라센 리얼 헤어 커버 쿠션.